11월 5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옵션의 가치가 그러니까 어제 사서 그저께 사서, 근데 나는 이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더 해서 이렇게 빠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풋 잘 먹었어.
네.
한 2배 먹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더 내려갈지 올라갈지 좀 아리까리 했단 말이죠.
네.
여기서 어떤 스탠스를 지어야 될지 아리까리 했어. 근데 이제 김 선생님은 어때? 여기서 위로 배팅을 했단 말이야. 위로 배팅을 해서 이틀 만에 60포인트가 갔어.
네. 네.
거의. 이러면 변동성이 어떻게 돼? 커지죠.
엄청 커요.
옵션 가치는 시간 가치 플러스 그 다음에 변동성이야. 내재 가치, 즉 변동성인데 그 변동성이 이틀 동안 쫙 올랐어. 그래서 300%까지 난 거야. 근데 오늘 조금 더 올랐지. 조금 한 10포인트? 10포인트 정도 더 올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장대 양봉이 쫙 나왔어. 그러면 오늘 500% 이상 버는 거야. 근데 변동성이 줄어드니까 어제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300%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음.
왜? 변동성은 줄어들고 시간은 점점 흘러서 만기일이 다가오잖아. 응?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옵션이 상쇄돼 갖고 여기 이틀 동안은 변동성 가치가 시간 가치를 더 눌러갖고 쫙 올라갔단 말이지. 응? 그러니까 오늘 잘 털어먹은 거예요. 그렇게 짧게 짧게 해먹고 대신 어떻게? 한번 들어가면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똑같은 금액을 계속해서 가져가야 돼. 자, 그래서 종합주가지수 덕분에 한번 받고. 자, 김 선생님.
네, 오늘 GS 리테일
GS 리테일.
다 틀렸는데.
예. 다 털렸어요?
아, GS 리테일이 어저께 산 거 38,150원에 사가지고요.
올라갔는데? 예.
나머지 30% 남았던 거 어제, 예, 어제 아침 9시에 샀던 거 30% 남았는데 어제 늦게 그 38,450원으로 올려놨어요.
38,150원에? 예. 예, 450원에?
네, 그랬더니 아침에 9시 3분에 38,500원에 체결이 됐더라고요.
재수 좋은 거지?
네.
예.
그리고 9시 20분에 다시 들어갔어요. 9시 22분에 38,350원에 다시 들어가서요.
38,350원에?
네. 그래갖고 36분에 38,850원 40%.
850원?
네. 그리고 42분에 30% 38,700원, 46분에 38,650원 다 털었어요.
오.
그 시간에.
아,
되게 잘하시네요.
그리고 못 봤어요.
잘했어. 근데 다 털렸다고?
나머지는 다 털렸어요.
나머지 다 털렸어요? 뭐?
BH.
BH?
예. BH는 어제 저가 기준으로 해서, 응?
해서 오늘 올라가는 거 턴하는 거 보고 해서 샀는데 9시 14분에 22,700원에요.
음. 높이 쫓아가서 샀구나.
예.
안 기다리고.
그런데 안 기다렸어요. 그래갖고 42분에 22,650원에 그냥 매도했어요.
오늘 오전에 시그널이 나오긴 나왔네. 그죠?
그러니까 나오는 게 조금 저게 늦으니까 늦어요.
60분이 나오는 게 늦거든. 근데 보면은 어제 저가 근처까지 올 때까지 어떻게 해요?
기다려야 되는데, 예.
기다려 보는 게 제일 좋은데, 이제 그런 거 하나가 조금 저기 한 거지. 여기서 해서 얼마에 털렸어요?
아니 650원에 그냥 매도했어요. 700원에 사가지고 650원.
700원에 사서 650원에 매도했다고?
예.
그건 잘했네. 예.
그 원하는 게 안 나오니까 이제 그냥.
그렇지. 원하는 게 안 나오면 한 틱이라도, 진짜 잘한 거예요. 또,
그리고 이노와이어리스.
이노와이어리스. 이것도 어제 저가부터 이제 보자 그런 거죠?
네.
예? 여기 전고점도 있고 이평선 지지도 있고.
네.
음? 순홍님 배운 거잖아. 전고, 이평선 지지. 자, 그래서
10시 10, 9시 17분에 28,650원에 들어가서요.
28,650원.
스탑을 28,500원에 놨는데 10시에 털렸습니다. 짧게 그냥 나왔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요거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은데, 이노와이어리스는 서진 시스템.
서진 시스템
이렇게 손실을 줄이는 게 최고야. 서진 시스템은 이제 여기 33일과 이거 돌면 뭐예요?
3일 N자
N자형 되죠.
P3.
그죠?
네.
P3 되니까 요거 한번 잘 보시고. 또 얼마에 샀어요?
네, 그래서 11시 54분에 27,400원에 샀는데요. 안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원래 스탑을 150원에 놨는데 그냥 300원에 털었어요. 11시에.
400원에서 300원에.
네, 그냥 털었습니다.
예, 이렇게 잘했습니다. 또 끝.
네, 끝.
정웅씨.
태영건설이요.
오늘 그렇게 털렸다 그래서 저기 한 건 아니네.
다 털으신 거죠, 뭐.
아침에 미국장을 3시 반부터 일어나갖고 봤어요. 그랬더니 좀 멍해.
미국장 봐서.
네.
그렇지. 미국장이 훨씬 좋죠.
아,
어제 신고 치지 않았나? 지수는?
신고,
그랬던 것 같은데.
응?
아, 다 신고 쳤어요.
예.
아, 저기가.
어마어마해. 미국 주식 보면 알 거야, 아마. 다 여기 미국 주식 띄워놨는데 한번 볼까요? 애플은 신고 안 치고, 에스테로더 이것도 빠졌고, 뭐 미국 지수도 이게 V, B자. 응?
구글이 조금 거의 신고가 거의 근처까지 왔어요.
그 다음에 DIS는 어떤가 보자. 사놓으신 거. DIS 이제 딱 치고 올라가네.
네.
응? 그 다음에 WIX. 호철이가 산 거. 이거 여기서 샀거든. 호철이가.
아,
<laughs> 그래서 한 10% 넘게 벌고 있어.
맞아요.
나도 보고 있고. 자식이 매매를 안 해. 어제 또 뭐 유명한 게 뭐 있지?
태양건설.
코카콜라.
네.
아,
지수는 올랐는데 이런 개별 주식들은 많이 이렇게 빠진 것들이 많네. 자, 보시죠. 태용씨, 태영건설.
태영건설이요. 네.
예. 태영건설도 패턴 1이네.
네.
패턴 1에 패턴 3 어제부터 계속 보자 그랬는데. 예.
금요일 날 13,000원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예.
스탑을 12,900원에 놨었는데 12시 57분에 털렸고요.
예. 쳤네.
그 다음에 13시 55,
13,000원에서 12,900원?
예, 900원.
오케이. 됐고.
그 다음에 13시 55분에 950원에 다시 들어갔고요.
예, 950원에.
예.
그래서.
15시 18분에 13,100원에 40%를 털고요.
아, 끈질기게 잘했네. 오.
스탑을 950원에 지금 해놨어요.
오, 전부 다 오 하고 있는데.
오,
<laughs> 잘했어. 또.
끝까지 했다.
신한지주.
신한지주.
네.
예. 아, 이거 결국 성공했죠?
네.
얼마 들어오셨어요?
그지? 내가 이거 뚫고 갈 것 같다 그랬지?
나는 못 찾았는데 다들 신한지주가 얼마예요?
응?
무료 정도
신한지주 오늘도 시그널 났어요. 60분에서 이 시스템 갖고 계신 분들은 그래서 오늘 시그널 나서 내가 이제 여기서 한 2, 3일 놀고 여기서 올라가면 이거 패턴 3 돼서 돌 것 같다 그랬잖아.
네.
나머지 갖고 있어 보라고. 근데 60분에서도 여기 다 뚫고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5분짜리에서는 그냥 잠깐 내려오다 빡 올라갔네. 어떻게 했어요?
이것도 금요일 날 42,600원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60%가 남아 있었고요. 아침에 9시 31분에 42,750원에 60%를 다 팔았고요.
아, 팔고,
그 다음에 10시 4분에 650원에 다시 들어가서 스탑을 500원에 놨는데요. 11시 16분에 털렸고요.
털렸고,
11시 53분에 600원에 들어가서 13시 50분에 43,050원에 40%.
깜짝이야.
그다음에 15시 19분에 450원에 30%.
괜찮네요.
그다음에 스탑을 43,050원에 놨어요.
멋쟁이. 멋쟁이.
운이 좋았어요.
어?
어우,
막 그 재현 씨가 막 아주 하트를 보내면서 쳐다보고 있는데.
얄미워요. 아니요, 얄미워요.
왜 얄미워?
<laughs>
내가 그랬지. 매매를 이렇게 옆에서 보면 확 쥐어박고 싶을 정도로 얄밉게 해야 돼. 여우처럼. 응? 요거 털리고 많이 먹었잖아. 결국엔 올라갔어. 잘했어요.
정우 씨 되게 잘하시네.
또
BH요.
BH.
저거만 잘한 거예요. 이거는 어제 22,150원에 들어가 있었고요.
음. 아.
스탑을 900원에 놨었는데 9시 2분에 22,450원에 40%, 9시 18분에 22,700원에 30%, 그다음에 스탑을 450원으로 올려놨는데 9시 43분에 털렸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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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털렸어? 잘했네.
10시 27분에 400원에 다시 들어가서 스탑을 200원에 놨는데 11시 42분에 털렸고요.
음. 음. 털렸네. 음.
11시 55분에 300원에 들어가서 스탑을 100원에 놨는데 13시 11분에 22,500원에 40%, 그리고 스탑을 22,300원으로 올렸다가 13시 28분에 털렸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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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15시 5분에 22,400원에 들어가서 스탑을 200원에 놓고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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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뽕을 뽑네?
완전히 뽕을 뽑았네. 잘했어요. 또.
이노와이어리스.
음.
이것도 어제 950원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음.
스탑을 28,700원에 놨다가 아침에 9시 5분에 털렸어요.
음. 어.
이건 다시 못 들어왔어요.
어. 잘했네, 뭐. 950원, 900원에 들어가 750원, 150원이니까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일진다이아요.
일진다이아.
네.
아, 이것도 올라갔으면 패턴 1인데. 여기 이제, 여기 요 조그만 이중바닥이네.
네. 이거는 14시 10분에 29,550원에 들어가서요. 스탑을 29,400원에 다 스탑을 놓고 있어요.
29,550원에. 예. 예, 오케이. 요거 내일 하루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일진다이아는. 여기 요런 식으로 해갖고 며칠 더 이렇게 왔다가 갈 수도 있거든. 요 봉처럼. 그죠? 아, 그러니까 하루 더 봐요. 일진다이아도. 또, 재현씨.
여기까지 했습니다.
저기 정웅 씨 하는 거 여쭤볼 게 있는데요.
예.
이노와이어리스인가?
네.
이거 하기 전 몇 번 왔다 갔다 했던 거 있었죠. 신한지주인가?
응.
거기서 보면은 들어갈 때는 매수 시점은 근거가 있으니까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털고 털리고 익절 보고 다시 들어가는 그 기준은 뭐예요?
털리고 다시 돌아 올라갈 때 들어가는 거죠.
다시 올라갈 때요?
네.
그 기준?
예.
오, 이제 그런 질문도 잘하네.
응? 그치, 신기하지.
처음에 들어갈 때는, 예.
처음에 들어갈 때는 근거가 있는데, 자, 보자고.
조건, 예.
신한지주를 이제 이게 올라가면 어떻게 됐어? 여기서 이전에 들어가서 먹었어, 안 먹었어? 정우 씨가. 이익을 보고 나왔어, 안, 조금이지만.
네.
나왔어, 안 나왔어?
뭐, 이익을 봤지.
기억 안
이익을 보고 나왔어.
털릴 때도 있잖아요. 털릴 때도 다시 들어가요.
그러니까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응? 신한지주 같은 경우는 이익을 보고 스탑 여기 올렸다가 털렸어. 근데 이익을 보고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뭐야? 내가 요 밑에서부터 갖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라고, 여기서부터. 어? 만약에 내가 손실을 보고 나왔어.
네.
그럼 여기 다시 들어갈 수 있겠어, 없겠어? 이런 데서. 정우 씨가 얘기해봐요.
들어가.
들어가기 힘들어.
정식 들어가잖아요. 털려도 다시 들어가잖아요.
네. 총 다시 일어나.
그게 조금밖에 안 털렸잖아. 어? 1% 털린 사람과 0.2% 털린 사람이 누가 더 심리적으로 부담이 덜 되겠어?
0.2% 틀린 사람.
그러니까 근거는 없이 그냥
아니,
근거도 있지. 그날 하루는 왼종일 여기서 이제 그 전투를 하는 거야. 안 깨졌으니까. 응? 좋은 질문이야, 좋은 질문. 또, 재현 씨.
S&T 모티브요. 43,650원.
몇 시?
1시 13분.
1시 13분, 43,650원.
4천. 예.
오, 타점 잘 잡았네?
스탑은 44,400원. 2시 34분에 44,800원 올라갈 때 40% 익절하고 650원에 스탑 놓고요.
나이스.
그 다음에 3시 20분에 45,050원 되길래 몇 퍼센트 팔았는지 모르겠는데
그걸
어, 굉장히
60%에 60%에 40% 팔았어요.
알아야지. 그리고 지금
잘했다.
되게 잘했다.
스탑은 본전가 이상?
그죠?
어, 굉장히 잘했다.
나한테 물어보는 거야? 내가 물어봤는데? 오랜만에 대가리 박아 한번 할까?
어, 되게 잘하셨네.
아니에요.
또 끝이야?
없어요.
기대했었는데.
아니 그 다 봤던 거 저도 다
이것도 여기 60분에서 S&T 모티브 오늘 시그널 나왔잖아. 응? 이거 60분 나올 때가 1시였어. 여기 1시에 5분짜리도 같이 나왔지. 이때가 스탑이 어때? 제일 짧다 그랬지. 60분하고 5분에서 같이 나올 때. 그때 들어가고 스탑 짧게 놓으면 돼요. 이익 실현도 아주 잘했어. 이익 실현은 의사결정 훈련이야. 근거가 뭐예요? 없어.
매도는 죽을 때까지 어려운 게 매도야. 제일 어려운 게. 내가 아까 어부 얘기하면서 어부 10년, 20년 차가 어느 해역에 가면 그 고기가 많이 난다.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한 6개, 7개 타점을 알려주잖아. 알려줘도 그 안에서 지금 정홍 씨나 그 다음에 김 선생님이 한 것처럼 하루 이틀 사이에 몇 번을 매매를 해서 그걸 잡아내야 된단 말이야. 한 번만에 잡히면 얼마나 좋겠어. 정말 좋지. 한 번만에 잡는 것도 그건 정말 운이야. 해보면. 그러니까 의사결정 훈련을 아까 가르쳐준 대로 5분짜리 가지고 집에 가서 한 개 내지 두 개만 한 달 꾸준히 해봐. 그러면 진짜 그 엄청 이게 의사결정하는 훈련이 엄청 향상될 거예요.
대표님, 저는 지금 신한지주를 갖고 있거든요. 그럼 어찌해야 되나?
일단 그 11월 5일 매매 복귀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11월 5일 매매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옵션의 가치가 그러니까 어제 사서 그저께 사서, 근데 나는 이제 여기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더 해서 이렇게 빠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풋 잘 먹었어.
네.
한 2배 먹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더 내려갈지 올라갈지 좀 아리까리 했단 말이죠.
네.
여기서 어떤 스탠스를 지어야 될지 아리까리 했어. 근데 이제 김 선생님은 어때? 여기서 위로 배팅을 했단 말이야. 위로 배팅을 해서 이틀 만에 60포인트가 갔어.
그때 네.
거의. 이러면 변동성이 어떻게 돼? 커지죠.
엄청 커.
옵션 가치는 시간 가치 플러스 그 다음에 변동성이야. 내재 가치, 즉 변동성인데 그 변동성이 이틀 동안 쫙 올랐어. 그래서 300%까지 난 거야. 근데 오늘 조금 더 올랐지. 조금 한 10포인트? 10포인트 정도 더 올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장대 양봉이 쫙 나왔어. 그러면 오늘 500% 이상 버는 거야. 근데 변동성이 줄어드니까 어제 가격하고 거의 비슷하게 300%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음.
왜? 변동성은 줄어들고 시간은 점점 흘러서 만기일이 다가오잖아. 응?
네.
그것 때문에 이제 옵션이 상쇄돼 갖고 여기 이틀 동안은 변동성 가치가 시간 가치를 더 눌러갖고 쫙 올라갔단 말이지. 응? 그러니까 오늘 잘 털어먹은 거예요. 그렇게 짧게 짧게 해먹고 대신 어떻게? 한번 들어가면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똑같은 금액을 계속해서 가져가야 돼.
자, 그래서 종합주가지수 덕분에 한번 받고. 자, 김 선생님.
네, 오늘 GS 리테일
GS 리테일.
다 털렸는데.
예. 다 털렸어요?
아, GS 리테일이 어저께 산 거 38,150원에 사가지고요.
올라갔는데? 예.
나머지 30% 남았던 거 어제, 예, 어제 아침 9시에 샀던 거 30% 남았는데 어제 늦게 그 38,450원으로 올려놨어요.
38,150원에? 예. 예, 450원에?
네, 그랬더니 아침에 9시 3분에 38,500원에 체결이 되더라고요.
재수 좋은 거지.
네.
예.